며칠 전에 베라크루즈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이천십일 년식의 사륜 모델이에요. 풀옵션 차량이에요.
베라킹입니다. 실제로 베라크루즈 흰색이 매물이 많지 않아요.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본네트 상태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외판 컨디션 상태 너무 좋아요. 타이어 앞뒤 상태 지금 트레드 부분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예쁘게 진하게 잘 되어 있고 당연히 roof rack도 장착되어 있어요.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흠집이 없어. 뒷유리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트렁크 적재 공간은 어휴 말해 뭐예요. 메모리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할인 버튼. 일단 시트 컨디션도 볼게요. 풀 오토 기능. 자, 이렇게 시트를 접을 수도 있고 공간을 어떤 걸 상상하시든 그 이상으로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 버튼 시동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전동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페달 위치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푸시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은 모두 열선 시트, 컵홀더 두 개. 여기는 이제 안경지, 이제 뒤쪽을 볼 수 있는 짜잔. 차량 컨디션이 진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얼른 길 들여주실 저희 고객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며칠 전에 베라크루즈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이천십일 년식의 사륜 모델이에요. 흰색상 풀옵션 차량이에요. 광택 작업이 끝나서 입고가 돼가지고 차량을 확인을 또 하고 저희 고객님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요. 벚꽃들이 엄청 폈어요. 저도 빨리 꽃 구경을 가야 되나? 이 차량, 제가 보여드릴 차량을 타고 꽃놀이를 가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입니다. 얼마 전에 매입한 차량이 한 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왔어요. 어떤 차량이냐면 풀사이즈 SUV 모델입니다. 저희 고객님들 이렇게 측면부 그릴만 봐도 딱 짐작이 되실 거예요. 베라킹이라고 불리는 베라크루즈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삼백 브이엑스엘 사륜 프리미엄 등급의 모델이에요. 이천십일 년식으로 연식도 괜찮습니다. 키로수 십구만 킬로미터예요. 완전 무사고 성능 올량호 받은 차량이에요. 일단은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등급으로 옵션 사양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저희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뭐 내비, 후방 카메라, 썬루프, 후방 감지와 파워 트렁크 등 일단 옵션 사양도 굉장히 좋고요. 날씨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이제 뭐 나들이도 많이 가실 거고 가족분들과 이런 계획이 많으실 텐데 이 베라크루즈 차량 명차 타고 여행을 가시는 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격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팔백이십만 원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동급 차량들 지금 시세를 비교를 해보면 팔백 초반대는 안 나와요. 실질적으로 동일한 스펙을 가진 차량들이 팔백 후반, 비싼 거는 뭐 구백만 원대도 나오긴 합니다. 수기 아니고요. 십일 년형 베라크루즈예요. 십일 년형 베라크루즈니까 저희 고객님들 꼼꼼하게 자세하게 차량 살펴보시고 차량이 마음에 든다 바로 연락 주셔야 되시는 거 아시죠? 웅장함이 느껴지십니까 고객님들? 베라킹입니다. 예쁜 흰색이에요. 실제로 베라크루즈 흰색이 매물이 많지 않아요. 아마 그건 저희 고객님들 잘 아실 거예요. 광택이 어제 나왔어요. 전면부에 보면 특별하게 흠집이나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일단 십일 년식이다 보니까 헤드램프가 노란색이 아니죠. 저희 고객님들 아실 거예요. 초창기 때 나왔던 베라크루즈는 헤드램프의 색깔부터가 다르거든요. 본네트 상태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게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는 오십만이 시작이다. 에이 이십몇만 삼십몇만 애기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차가 튼튼하고요. 명차로 유명합니다. 일단 외판이요? 설명드릴 게 없어요. 외판 컨디션 상태 너무 좋아요. 타이어 앞뒤 상태 지금 트레드 부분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생활 흠집 정도, 휠 상태도 괜찮고 사이드 리피터 깨진 거 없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예쁘게 진하게 잘 되어 있고 당연히 roof rack도 장착되어 있어요. 도어 앞쪽 뒤쪽 상태도 깨끗하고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흠집이 없어. 진짜 보시면 차량이 키로수가 안 믿어지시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다만 이쪽에 붓터치가 좀 있어요. 여기에 붓터치가 조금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아요. 성능 굉장히 좋습니다. 사고 무사고예요. 연식 십일 년식입니다. 옵션이요? 너무 좋아요. 엔진 미션 상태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좋습니다. 후면 부분에는 뒷유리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공간 아주 넉넉하죠. 이쪽에 보면 파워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에스유브이가 짐을 많이 싣다 보니까 이렇게 트렁크 쪽에 보면은 조금씩 흠집들이 있긴 있어요. 트렁크 적재 공간은 어휴 말해 뭐예요. 뭐 공간 얘기 할 것도 없어요. 베라크루즈인데 저희가 어떻게 공간 얘기를 감히 얘 앞에서 논하겠습니다. 공간 절대 부족하지 않다라는 거. 이쪽에 보면 투 채널 블랙박스 확인되시죠? 뒷커터 상태 깨끗하죠. 썬팅 깨끗하죠. roof rack 상태 양호하고요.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스텝 어디 하나 제가 지적해서 따로 말씀드릴 게 없어요. 확실히 잘 만들긴 했어, 차를. 운전석 도어 트림 상태예요. 메모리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옵션은 작동이 안 되는 게 전혀 없어요. 제가 이 부분도 미리 다 확인을 해서 옵션은 작동이 안 되는 거 없고, 할인 버튼. 운전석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일단 키로수가 그렇게 신경이 안 쓰일 정도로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아요. 루프 쪽에도 크게 오염되거나 그런 것들도 전혀 보이지 않고, 일단 앞쪽 컨디션 통과. 여기는 지금 특별한 버튼은 없고 일단 시트 컨디션도 볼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십구만 킬로미터. 베라크루즈로 따지면 애기죠. 애기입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애기예요. 시트 컨디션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풀 오토 기능, 네, 에어컨 공조장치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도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시트를 접을 수도 있고, 공간은 어떤 걸 상상하시든 그 이상으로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 그거 알아주셔야 돼요. 시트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뭐 대시보드 상태나 실내 청결 상태 이런 것들도 제가 봤을 때는 연식 키로수 대비 양호하다는 버튼 시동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야, 느껴지십니까? 느껴지십니까, 고객님들? 건강한 베라크루즈의 시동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십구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말씀드렸죠? 이제 길들여 주셔야 돼요. 얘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페달 위치, 저희 고객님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페달 위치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풋이에요. 풋브레이크로 되어 있습니다. 사륜구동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맑고 선명하게 아주 채널로 잘 나오고 있어요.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깨끗해요. 에어컨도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씨디 넣는 곳, 비상등 버튼, 뭐 시거잭 같은 것도 있고 유에스비 단자나 억스 단자, 앞좌석은 모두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어요. 컵홀더 두 개 이렇게 닫아 놓으면 어, 너무 깨끗하지 않아요? 아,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실내 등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다 일일이 확인은 했어요. 뭐 등이 안 들어오거나 그런 것들도 전혀 없고, 여기는 이제 안경지, 안경 넣는 곳. 여기는 짜잔, 요거는 카니발에서 저희가 많이 보죠. 이제 뒤쪽을 볼 수 있는 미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짜잔, 여기도 불 잘 들어오죠? 차량 컨디션이 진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언니네중고차에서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팔백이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능 제가 받았고 하부 점검했고요. 그리고 광택이 어제 나왔어요. 이제 길들여 주실 고객님만 나타나시면 됩니다. 얼른 길들여 주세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자, 실내 시트, 뒷좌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아요. 현대 베라크루즈 사륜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등급의 모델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모델이고요. 키로수 십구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 올양호, 언니가 보증하는 베라크루즈 모델이에요. 일단은 연식도 굉장히 좋고요. 베라크루즈 십구만이요? 애기죠. 길들여 주셔야 합니다. 얼른 길들여 주실 저희 고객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팔백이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베라크루즈 차량 외에 훨씬 더 많은 중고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한 대 한 대 모두 영상을 찍어드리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돼요. <laughs> 잘 안 됩니다. 혹시라도 너무 보고 싶은 차량이 있으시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저에게 메시지 주시면 제가 따로 네, 영상본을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제가 오늘 출근을 하다 보니까 벚꽃들도 엄청 많이 폈더라고요. 꽃 구경 계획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오늘같이 이렇게 풀사이즈 힘이 좋고 튼튼한 베라크루즈 한 대를 타고 여행을 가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큰언니가 베라크루즈 차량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